저 사람 왜 저래요? 누가 경찰에 신고 좀 해주세요.
누나. 누나 문 좀 열어봐봐. 어? 어. 누나 이거 내가 해결할게. 누나 그냥 아유리랑.
정우야, 왜 그랬어?
무슨 말이야? 어?
그랬어.
누나 왜 그래?
그랬어, 정우야.
뭐야, 씨. 너 이씨.
오빠!
어. 괜찮아?
오빠! 갑자기 차차 와서 갑자기 와서 차를 막 박는데.
알았어, 알았어. 걔는 와, 이 새끼야.
당신이 사람이야? 뭐하는 짓이야 지금!
그만하라고, 씨.
그만해, 정우야.
저게 무슨 말이야?
아니야, 미친 사람들 같아. 가.
저 사람 내 남편 아니야. 저 사람 이름은 오태석이고 내가 임신한 지 마누라 죽일까 봐 달려온 거야. 내가 내가 저 사람 불륜녀야.